칼라는 어느 거 하나 좀 빼놓을 수 없이 다 이쁜 것 같아요. 그냥 뭐 튀지 않고 무난하게 안에 속지를 입으면 좋아할 그냥 아우터를 잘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이너 느낌으로 나온 칼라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네 칼라 나왔으니까 한번 이런 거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은 뭐 파카를 입던지 뭐 자켓을 입던지 그 안에 어떤 거랑 입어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이너잖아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면 뭐 이런 골지도 좋지만은 이렇게 이 울이 주는 또 따뜻하고 포근한 거, 그리고 또 고급스러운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요런 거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캐시미어 제품으로 된 아우터 자켓이에요. 얘는 자켓. 얘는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옵니다. 제가 입은 거는 스몰이에요. 스몰. 스몰 있고 자켓 느낌이에요. 그래서 또 어디 갔을 때도 또 이렇게 캐시미어 뭐 니트만 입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켓 개념으로, 어머, 여기 울 그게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가 꿀렁꿀렁해졌네. 다시 입어야 되나? 그냥 마주 손을 껴야 되군요.
근육질 살.
근육 누가 보면 무슨 이거 봐, 옷이 이렇게 올라가. 그 캐시미어 백이에요, 얘가. 그래서 딱 간절기에 아니면은 겨울 되면은 코트 안에 딱 이런 거 하나 받쳐 입으면 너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요게 울이에요. 그래서 요게 스카프 아니면 안에 뭐 이너 뭐 울로 뭐 입었나 뭐 이렇게 잠그면은 그렇게 느낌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면 이런 식으로 핏이 나거든요. 제가 이제 사이즈는 이게 사이즈 스펙트럼이 그래도 small, medium, large, X-large까지 나오는 게 별로 없어요. 대부분의 사이즈가 스몰에서 라지까지 나오거든요. 거의 77까지 정도까지. 근데 요거는 엑스라지까지 나오니까 선택의 폭이 좀 넓어요. 그래서 아마 88까지 엑스라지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스몰인데 작지는 않잖아요. 그리고 이게 캐시미어 제품이다 보니까 니트 조직은 다 이렇게 텐션감이 좋잖아요. 조임이 없으니까 사방으로. 그래서 이렇게 여유감이 있어요. 여유감이 있고 뒷모습은 이렇게 여기 안에 여기 두 줄로 이렇게 허리 라인을 또 잡아줬거든요. 주머니 또 얘가 포인트예요. 여기도 이렇게 잡아줬지만 요 주머니가 붙어있는 주머니가 아니라 이렇게 입체 패턴으로 짜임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직조가. 그래서 요런